90초만 투자하면 당신도 방산 고수가 될 수 있다. 90초 K-방산 상식. 오늘의 주제는 유무인 복합체계의 종류는? 입니다. 유무인 복합체계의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K9A3 자주포입니다. 대한민국 방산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K9 자주포의 원격 운용 및 자율주행 기술이 최초로 적용되는 유무인 복합 자주포인데요. 단 한 명의 승무원이 자주포 한 문을 기동, 사격, 통제가 가능하고 승무원 한 명이 사격지휘 장갑차에 탑승하여 무인 모드로 전환된 자주포 한 문을 원격으로 통제할 수 있습니다. 작전 수행 시 사격 지휘 장갑차에서 원격으로 주행하거나 선행 자주포를 종속 주행하여 이동한 후 정해진 사격 진지로 각 자주포의 자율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사거리까지 향상시킬 계획이라고 하니 더 스마트하고 강력한 전력으로 거듭날 K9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지상전에서 활약하는 또 다른 유무인 복합체계 다목적 무인 차량과 무인 수색 차량입니다. 다목적 무인 차량은 AI 기반 자율주행과 원격 조작이 가능해서 보병부대 선두에서 적을 탐지하거나 화력 지원 업무를 수행하고 부상자 및 물자 수송 임무 수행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인 수색 차량은 병사 대신 위험 지역을 먼저 탐색하여 병력의 안전을 지키면서도 작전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과 소형 정찰 로봇입니다. 폭발물 탐지 제거 로봇은 공병부대나 EOD 폭발물 처리반에 배치되며 도심, 야지 등 복잡한 지형에서도 원격 조작이 가능한데요. 지뢰 제거, 폭발물 무력화 등 고위험 임무를 안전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소형 정찰 로봇은 전방 GP 지역의 매복 작전에서 감시, 경계 임무를 수행하는 똑똑한 파수꾼 역할을 하며 병사 대신 과학적인 눈으로 효율적인 임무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오늘은 유무인 복합체계의 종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방산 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이 널리 알려지는 그날까지 K-방산상식은 계속됩니다. 쭉!